제팔 회 청소년 사회참여 발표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서로 어, 발표하고 또 지혜를 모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내는 귀한 자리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어, 경희대를 방문해 주신 우리, 어, 우리 청소년 여러분, 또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또 그리고 또 일선 교사 선생님들, 아, 정말 반갑고 환영합니다.
아, 우리 시민교육에서 현장활동은 필수교육인데요. 이 현장활동이라는 것은 여러분 알다시피 단순한 그 봉사활동이라든지 연구활동, 조사활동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천십칠 년 현재 대한민국에 방치되어 있는 땅의 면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많다.
사회학자인 앙리 르페브르는 도시에 대한 권리를 처음 주장한 학자였습니다.
텃밭으로 가꾸어진 땅이 다른 방치된 땅과 구별이 가지 않아 쓰레기가 다시 쌓이고.
저희가 제안한 두 번째 정책은 시민참여공원 및 녹지 조성입니다.
게릴라 가드닝이란 공터로 버려진 땅에 주인의 허락을 구하지 않고 몰래 꽃등을 심어 정원으로 가꾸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급한 정책들을 진정한 사회 참여의 의미로 확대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관리가 되지 않고 있어서 땅이 말라붙어 있는 부분이 많았으며 무엇보다도 민들레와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제시하신 대안 정책에 있는 어, 내용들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루려고 노력하셨는지.
이 토지 자체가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호스로 물을 줘도
시민으로서 시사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게 맞지만 이런 교육과정 내에서는 아이들이 시사에 대해 관심을 가질 여유가 부족한 것이 사실이거든요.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나서는 태도는 칭찬받아야 마땅하지 않나요?
어, 현재 언론들은 청소년을 고려하지 않은 채 어른들만을 중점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십이일 치러진 일본 중의원 조기 총선에서
사회와 국어 교사는 일 년에 두 시간 이상 의무적으로 학생이 주도하는 시사 관련 수업을 진행해야 한다는 학생들, 선생님들, 교육위원회 의원과의 인터뷰에 따르면 몇몇 학교에서는 방과 후 수업이나 동아리 활동으로
청소년들의 관심을 높이기 위한 학교의 노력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법안을 통해 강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청소년 시사교육 조례 제정을 위한 활동들입니다.
효과적으로 그 시사 교육이라는 것을 할 수 있다라면 어떤 형태가 돼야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체제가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지금의 상황을 보시면 탈북 학생의 수는 이렇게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런 제도를 보면 특정 지역의 특정 학생들은 특정 학생들만 그 혜택을 볼 수 있어.
우여곡절 끝에 한국 땅을 밟았지만 탈북 아이들에겐 기대도 잠시뿐입니다.
교과 공부 대신 취미, 운동, 교회 활동 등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물망초 학교에 수차례 방문하여 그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또는 한, 두 달에 한 번 주말마다 모여 다 같이 청소도 하고 생일 파티도 열어주었는데요.
탈북 청소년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탈북 청소년들을 연령별로 나누고
어, 같이 지내면서 시간을 보내더니 아이들이 그 마음을 열고
스물여섯 살인 언니인데 저랑 나이가 같은 교육과정을 배우고 있더라고요.
학교 때 봤던 게 또 고등학교 돼서 심화로 나오기 때문에
어서 오세요. 후두암 일 밀리리터 주세요.
청소년기 흡연자는 성인기의 흡연자보다 니코틴 중독에 걸릴 확률이 열한 배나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은 편의점에서 담배 광고를 보신 적이 있나요? 호기심을 자극하며 심지어는 구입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소영아, 야 저거 담배가 부드럽댄다, 야. 한 펴볼래?
국민건강증진법을 제정하여 흡연율 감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담배에 노출되면 미래 흡연도가 증가하는 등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담배 광고 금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소매업자 다 죽인다! 다 죽인다!
그중 진선미 국회의원님께서는 법안 소위 심사 시 대체안으로 반영하면 어떨지 논의 중이라는 답변을 주셨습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관계가 서로 조정이 돼야 되잖아요.
저희는 칠월 십구일 첫 모임을 시작으로 버스 도착 정보 안내기에서 버스 번호 옆에 붙은 장애인 아이콘 표지 말이야.
헐, 저거 몰라?
저게 뭔데? 넌 그럼 알아?
판넬을 이용하여 저상버스를 이용하는 장애인을 본 경험이 있는지 조사해 보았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 장애인 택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대안 정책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Ice Bucket Challenge를 통해 루게릭병에 대해 알렸던 것과 같이 교통약자 인식 개선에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어플을 개발하는 것이 장애인 콜택시 문제점을 해결하는 본질적인 방안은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저상버스에 대한 간단한 질문 또는 캠페인을 설명하였습니다.
서울시 시설관리공단 장애인 콜택시 운영처와 인터뷰를 통하여
지금 그 장애인 콜택시 어플이 이미 개발되어 있죠. 아, 근데 이용률이 낮다고 그랬어요.
희망내바퀴의 운영 지침에 따르면 최소 이 일 전에 예약을 해야 이용이 가능하다고.
그 홍원삼 시의원님께서는 긍정적인 답변을 저희한테 주셨고,
얘들아, 우리 축제 갈래? 청소년 축제가 태화강 둔치에서 열린대.
어, 언젠데?
근데 시험 십칠 일 전이야.
근데 그게 뭐야? 난 들어본 적 없는데.
울산대학교 인근 지역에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정작 주체가 되는 청소년이 참여하지 못한다는 것은 분명 개선되어야 할 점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의 활용으로 청소년 기자단의 활동 범위를 넓히자는 저희 팀 의견에
시장에서는 몇 가지 한계점을 지적하였는데요.
관광지에 대한 블로그 기자단의 기사 또한 게시되어
태화강 공원 안내 시스템에 많은 문제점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시의원님의 생각은 저희와 달랐습니다.
안내시설 확충에 대해서 환경정책과에서는 금년 연말까지 대형 입간판을 설치할 예정에 있다고 하며,
그래서 어떠한 점들이 그렇게 학생들에게 그렇게 재미가 없고 되게 바꾸고 싶다는 걸 만들어 줬는지,
아, 이런 쪽으로도 내가 한번 내 개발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청소년 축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력이 불편하지 않았을 때는 아무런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는데 시력을 잃고 나니 바닥이, 어, 바닥에 있는 점자 블록이 깨져 있기도 하고.
저희는 자료조사 후 안산시, 안양시, 군포시에 나가서 점자 블록에 관련한 열악한 실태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현재 장애인의 인권에 대한 관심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설치에 대한 노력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점자 블록의 크기는 명시되어 있지만 점의 직경과 점 간 사이는 거, 사이의 거리는 정확히 명시, 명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플로잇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으로 물건을 구입하였을 시 자동적으로 일부분이 기부되는 형식입니다.
안양외고 학생들에게 현재 점자 블록이 얼마나 심각하게 깔려 있고 어, 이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를 설명함으로 인해서
왜 클라우드 기부를 받아서 해결해야 하는지,
저희처럼 정책을 제안하는 게 정부의 그 보수를 촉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어서.
볼라드가 무엇인지 아세요? 볼라드는 인도에 차량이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며
금속 볼라드야. 나는 가격이 저렴하고 돌처럼 단단해.
학교를 지나가던 어린이가 장난을 치다 금속 볼라드를 발로 툭툭 건드립니다.
엄마, 발이 부러진 것 같아. 아, 정말 많이 아프지? 미안해.
볼라드로 인하여 다치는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볼라드를 설치할 때 정해진 규격이 있습니다. 직접 조사해보고 주민센터에 찾아가 알아보았습니다.
볼라드 교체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흔들어 보거나 발로 찬 친구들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어려움과 난관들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공공정책은 우리 주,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바꿔 나갈지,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이러한 국제적인 관광지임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운 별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별명은 바로 쓰레기 전시장이라는 별명입니다.
특히 테이크아웃 컵 쓰레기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많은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우, 카페는 더럽게 많은데 쓰레기통은 하나도 없냐? 아, 모르겠다. 그냥 여기 두고 가야겠다. 휴식이나 행락 과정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면 일 차 위반부터 이, 삼 차 위반까지 이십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안된 다양한 공공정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깨끗 남포는 부산 중구청 청소과에 방문하여 면담을 하였습니다.
쓰레기가 지금 많아진 원인을 쓰레기통이 없어서.
쓰레기통이 주말 오후 한 시부터 아홉 시밖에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이 모여있다 보면 그걸 처리하는데 문제점이 생길 것 같은데
뒤져가시면서 그 테이크아웃 컵 내용물을 분리하셔서 나중에 처리를 하시기 때문에
쓰레기통을 설치함으로써 오히려 배출되는 쓰레기 양이 증가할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유해화학물질에 더욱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정책 제안.
최근에 유아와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액체 괴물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신가요?
헉, 이게 뭐야? 어? 아, 화상 입은 거 아니야?
묽은 염산 있냐고 여쭤봤는데 아, 청소하는데 쓰시려고요? 하면서 그냥 결제해 주셨어요.
저희는 유해 화학물질의 온라인 판매 실태를 확인하기 위해 온라인 사이트를 검색하던 중 고농도 염산, 황산, 질산칼륨 등과 같은 화학물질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화관법 제사 장 이십팔 조에 따른 온라인 판매의 본인 인증 규제는
관련 기관에 조사를 요청하거나 신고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갔을 때 약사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아, 우리도 앞으로 이런 문제를 알고 있으면서 우리가 이런 걸 실현하지 않고 있구나.
유해 화학물질에 대해서는 정보가 부족하셔서 자신도 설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임산부 배지인데요. 임산부 배지는 임산부들이 쉽게 대중교통에서 자리 양보를 받을 수 있도록.
핑크 카펫은 임산부들이 지하철을 탈 때 자리 양보를 잘 받지 못하는 점을 감안하여 초기 임산부가 좌석 양보를 잘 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산부가 일반인과 동일하게 안전벨트를 맬 경우 복부를 가로지르게 되고,
이는 교통약자에게 승하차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한다는
비콘을 이용한 핑크라이트가 전국적으로 확대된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최고의 개선 방안은 아마 개선에 앞장서려는 우리 모두의 태도일 것입니다.
이, 임산부 대중교통 이용에 대한 문제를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함과 동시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좋은 정책들이에요.
이 버스 자체가 그 교통약자를 위한 버스로 제일 먼저 시범 운영이 되고 있어요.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에서 차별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그걸 전국적으로 늘린다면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정부 경전철은 민간 기업이 투자를 시작된
의정부시 경전철의 요금은 천삼백오십 원으로 다른 교통수단과의 요금 차이가 심한 편이고,
어, 경전철은 위탁 운영을 함으로써 여러 가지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먼저 의정부 경전철은 원래 토큰 방식으로 운영을 하였는데
노선을 변경하기도 했지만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네, 이에 저희는 경전철 개선을 위한 여섯 개의 공공정책을 제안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광고를 띄웠을 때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기 위해
대체 사업자가 선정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
민간 투자 사업만의 그 장점도 있고,
나라 측에서 운영하는 거는 재정 문제로 인해서
직접 타보고 어떤 것들을 좀 발견했는지.
그 학교, 학교까지 경전철 노선이 닿지 않아.
어, 교통수단과는 맞지 않는 정책들 같은데 이런 쪽에 초점을 기울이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노선이 복잡해가지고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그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고
사업자가 아무래도 수익을 추구하게 되면서
That's why this lady is a trend.
있었나 정반 내게 하
So that blue S N S 여기에 널 가볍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대체
왜 이리 많아?
보여
네가 모르게 다 지나쳐 무례하게
이렇게 불러.
청소년의 사회참여 활동을 통한 민주시민 의식을 자연스럽게
축하드립니다.